안녕하세요. 화목한 삶의 황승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69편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시편을 보면 이 시편 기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빠져 있지요. 웅덩이에 빠졌는데 발 디딜 곳이 없는 곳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깊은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는데 큰 풍랑이 일어서 자꾸 자기를 덮쳐서 숨 쉴 겨를도 없는 상황, 몸을 제대로 겨눌 수 없는 상황이 지금 시편 기자가 처한 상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가 지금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 자기가 죄를 지어서가 아닙니다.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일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머리털보다 많은 원수들이 부당하게 시인을 몰아가고 있다고, 그래서 빼앗지도 않은 돈까지 물어줘야 할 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소문 때문인지 8절을 보면 형제들이 시인을 처음 본 사람인 것처럼 모른 채 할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이니 모두가 등을 돌리고 있는 상황, 이때에 등을 돌리지 않고 계시는 한 분이 계시죠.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얼마나 부르짖었기 때문에 그의 목이 쉴 정도로, 또 하나님을 얼마나 바라서 눈이 쇠하여질 정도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시인이 이렇게 비방을 받는 것은 이유가 있지요. 7절, 9절을 보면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이 받고 있는 이 조롱과 고난은 그분을 위한 열심으로 생기는 고난이고 조롱이었습니다. 그가 곡을 하고 금식을 하는 것을 보고 굵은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성문에 앉아있는 자들이 그를 빈정거립니다. 술 취한 자들이 이 시인을 안주 삼아서 노래를 부를 정도입니다. 시인을 동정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고난을 이 시인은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차별받고 고난받지 않았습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랬고 예수님이 그러셨고 또 신약의 예수님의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성도들이 이런 고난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들은 고난을 받을 줄 알면서도 그 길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고난받을 만한 가치가 그 복음 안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 고난받는 그 삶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고난받는 그 삶이 결코 쉬웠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간 것은 또 아니지요. 그러니까 주일에 나눴던 것처럼 그들의 삶은 하루에 100번씩이라도 포기하고 싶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시인처럼 오늘 시편 기자처럼 매일 기도했겠지요. 하나님, 주의 사랑이 한결같으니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얼굴을 좀 돌려주십시오. 나에게 얼굴 숨기지 말아 주십시오. 나에게 임하셔서 이 고난에서 이 원수들에게서 건져 주십시오. 매일같이 기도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난받는 상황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도하는 그 원하는 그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기도를 끊임없이 해가면서 믿음을 지켜갑니다. 그들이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 그들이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저 누구도 그에게 어깨를 내어주지 않는 상황에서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 어깨는 하나님뿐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견디는 것, 그것만이 이 고난에 동참한 성도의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는 방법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선배들, 또 우리가 맞닥뜨리는 고난은 하나님을 찾고 구할 기회가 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 성도들의 삶을 보십시오. 그 누구보다 아프지만 절절한 아픔이 있지만, 하지만 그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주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고난의 유익 중에 가장 큰 유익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고난받는 이 시편 기자가 단지 자신의 고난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8절, 6절을 보면 주를 바라는 자들, 주를 찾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욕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지만 내 옆에 사람들을 위해서, 내 옆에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도 우리의 소명인 것입니다. 함께 이 길을 내딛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내 옆에 청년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이 기도가 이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동역자들에게 힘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보았던 히브리서 11장 35절에서 37절 말씀 기억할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을 달고 살았죠. 고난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변하지 않는 고난의 삶 속에서도 기도하면서 그 삶을 견뎌낸 성도는 히브리서 11장 38절 말씀처럼 감히 세상이 견뎌낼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삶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믿음을 지켜내는 자처럼 대단한 삶은 없습니다. 혹 주의 이름을 위해서 그 삶을 지나가고 있는 청년들이 있습니까? 그 삶을 자랑스러워하십시오. 여러분, 놀라운 기적 없이도 믿음을 지키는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고 대단한 삶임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를 따르는 그 길을 선택합니다. 주를 따르는 그 믿음의 길을 선택할 때에 우리를 따라오는 그 고난을 우리는 맞닥뜨려야 합니다. 우리가 맞닥뜨리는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와 더 친밀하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이름 때문에 당하는 그 고난이 주와 더 친밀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혹 주의 이름 때문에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혹은 여러 가지 문제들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그들의 삶에 관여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삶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삶을 잘 버텨낼 수 있는 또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